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드디어 굿즈 개봉식입니다. 이게 덕자 전성시대라고 우리 덕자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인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좋은 일을 한다고 해서 저도 이렇게 굿즈를, 사실은 이 굿즈보다 더 욕심나는 게 있어서 이걸 주문을 했거든요. 자, 드디어 개봉하겠습니다. 지금 내용물은 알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어, 안 써있네? 일단 정성을 다해서 커팅을 하고, 딴따라단 딴따라단 따단 딴따라단 따단. 저 이거 선착순 삼백 명한테만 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꼭 받고 싶어서 다른 것들보다도 오히려 그게 받고 싶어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요겁니다. 이게 어, 아마도 보조 배터리일 겁니다. 짜자자자. 오, 이쁘다. 덕자님의 어, 초상화를 양시영 작가라는 분이 그렸대요. 보조 배터리의 용량이나 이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딱 이게 갖고 싶었어요. 이게 보가 갖고 싶었기 때문에 뭐 보조 배터리의 용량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죠. 유시스트 엔터테인먼트가 뭔지 모르겠다. 우리 덕자님이 소속되어 있는 그 저건가? 회사인가? 짜잔. 바로 보틀잔입니다. 컵, 유리컵. 이게 일반 글라스보다는 좀 크네요. 앞으로는 모든 커피는 여기에만 마실 거예요. 세 번째, 이거는 뜯을 필요도 없네요.
짠! 이거는 마우스, 마우스 패드용 장패드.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덕자, 우리 덕자님의 얼굴이, 사이즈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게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내 컴퓨터 앞에 이거 깔고 이걸로 커피 마시고 이걸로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이거 그 다음에 원래 구성된 상품으로는 요게 마지막이에요. 요거는 핸드폰 뒤에 붙이는 따닥 건데 내 핸드폰에 이 자리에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붙일까? 잘못 붙이면 안 되니까. 여기에 이렇게 써 있어요. disable은 장애를 뜻하는 단어 dis, disable에서 dis 뭐야, 노안이 왔나봐. 글씨가 너무 작아! 하여튼간 에서 한 단어의 변화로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현재 서른아홉 명의 발달장애 예술가들과 함께하고 있대요. 그리고 이런 굿즈들을 만들어서 그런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작가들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니까 응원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덕자가 이렇게 어쨌든 선착순 삼백 명 안에 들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무조건 서둘렀거든요. 짜잔! 짜잔! 한번 입어볼까? 보고. 짜잔! 야, 하나 찍어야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네 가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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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우리 덕자 굿즈 사 종 세트 이렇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무엇보다 삼백 등 안에 들어서 선착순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게 제일 좋고요. 덕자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선물도 받았고, 그 다음에 굿즈 수가 진짜 많아요. 진짜 뭔가 어, 내가 좋아하는 덕자님을 모을 수 있었다는 그런 뿌듯함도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안녕!